안녕하세요. 다고처의 송수형입니다. 오늘은 그 오창인데 여기가 그 여우와 곰탕이라는 공장을 만드는 곳인데 제가 설비하고 여러 가지 했어요. 여러 가지 해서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렸는데 한번 들어가서 제가 그 설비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전에는 이런 그 에폭시된 바닥이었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저기 에어 청소하는 곳인데 이렇게 높이 방통이라는 걸 쳤어요. 여기 방통 쳤고요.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도 배관했어요. 배관. 여기는 이제 공장인데요. 여기는 공장인데 여기도 50mm 트렌치로 해가지고 방통이라는 걸 쳤는데, 방통이라는 것은 방을 통째로 미장을 한다 해서 방통이에요. 그래서 쭉 지나가 보시면 배관하고 여기가 150mm 정도 두께로 이렇게 배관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배관을 해서 저 바깥으로 물이 빠져나가게 했고요. 이것은 그 워터릴이라고 해서 청소하는 거예요. 청소 고압 세척을 하는 건데 제가 이번에 이런 시설을 했습니다. 이렇게 배관을 해서 여기가 온수, 여기가 냉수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고요. 통째로 여기 하고 이쪽 저온 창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공장인데 아직 그 바닥에 에폭시를 안 깔아 가지고 에폭시를 깔려고 지금 다 장비는 내놨는데 트렌치를 제작을 해서 이렇게 트렌치를 각 솥과 솥 사이 중간에다가 이렇게 트렌치를 쭉 해놓고 배관을 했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그 냉온수를 이렇게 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냉온수를 이렇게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가는 물이 grease trap이라고 해서 한번 보시면 여기에 모여요. 모여서 이렇게 생긴 트랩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에 모였다가 찌꺼기는 여기서 걸러내고 바깥으로 나가는 이런 시설을 했습니다. 여기도 방통을 전부 다 제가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여기는 세척실인데, 세척실도 상수, 온수, 그 다음에 배수, 그 다음에 트렌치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 에폭시를 안 해가지고 여기 이제 청소하고 에폭시를 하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공장이. 그 에폭시가 돼야만이 이제 거짐 공장 시설이 완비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보일러실인데 아까 공장하고 연결된 관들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은 냉수, 왼쪽은 온수. 일단은 그냥 온수 테스트판이라고 연결을 해놨고요. 여기에 보일러가 설치가 돼서 따뜻한 온수와 냉수가 함께 공급되는 그런 보일러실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이제 조적도 하고 이렇게 미장도 했습니다. 아직도 끝나지는 않았어요. 공사 마무리는 안 됐는데 제가 설비하고 그 다음에 배관 쪽만 전문으로 맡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비용은 꽤 많이 나왔는데 비용 대비해서 좀 저렴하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와서 오창까지 와서 공사했던 부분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